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개발자 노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내용을 다 정리해 놨는데 이거 하고 이제 천천히 같이 읽어봅시다. 일단 급하신 분들은 일단 이거부터 읽고, 결론은 시뮬룸 사이드 스토리 등장 예정. 그러니까 예전부터 쭉 말했던 게 전부 다 패치가 될 예정이에요. 굉장히 좋은 내용이고요. 다 알찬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특교 등장. 특특교가 뭐냐? 이제 특수요격전 상위 개념이 8월 정도에 등장할 거라고 하고요. 챔피언스 아레나 이거 언제 나오냐 했는데 9월 예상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상 컨텐츠는 계속 개발한다고 했는데 언제 나올지 자기네들도 모르겠대요. 아직 좀 지연이 되나봐요. 그리고 다섯 번째 미니게임 전부 추가 예정이고 10월 예상인데 전부가 바로 10월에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칭호 콘텐츠 예전부터 이것도 얘기가 많았던 건데 이제 명예보상을 달라. 우리가 뭐 주월 달라는 게 아니라 명예보상을 내놔라 라는 건데 이제 칭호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왜냐면 이게 챔피언스 아레나가 등장할 거기 때문에 미리 도입을 시켜놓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담 도감, 상담 맨날 막, 아 이거 틀린 답인데 이거 내용 보고 싶은데 싶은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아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싶은 사람들 많았죠. 상담 도감도 이제 9월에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이제 다 답을 볼 수 있는. 그리고 기업 장비 및 모듈 획득 개선, 이게 좀 이것도 말 많았었는데 이제 모듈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기업 장비 먹는 게 너무 어렵다. 기업 장비도 개선해 준 게 이제 그 상자 이름 뭐더라? 그거 갑자기 그 상자 이제 특효 깨면은 이제 다른 기업 장비를 얻을 수 있는 확률적으로 이제 그게 추가가 됐었는데 이제 그것만으로 좀 부족하니까 좀 더 획득 개선을 해준다는 게 이제 특특효의 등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장비 재조합이 가능하다. 이제 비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 3개당 1개꼴로 이제 장비가 다른 이제 그 기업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아마 1대1은 절대 아닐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 남는 재화 변환 가능. 이것도 이제 코어 더스트가 일반적으로 가장 부족하고 그 다음 크레딧, 그 다음 battle data set인데 이제 battle data set을 어느 정도 이제 코어 더스트나 이제 크레딧으로 전환하는 약간 그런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10월 예상 중이고요. 근데 이것도 아마 1대1 비율은 아닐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비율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모두 다 좋은 내용이긴 합니다. 굉장히 필요했던 내용이고 알차네요. 일단 한번 가볍게 훑어보죠. 자, 지휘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번 하는 그거죠. 나다 병신들아, 나 유형석이다 씹새끼들. 약간 이런 내용이에요. 1.5주년 이벤트는 즐거우셨나요? 봐봐, 내가 재밌다 했지? 약간 이런 멘트죠. 1.5주년 이벤트 스토리 맛있다고 했지 내가. 증명했다. 약간 이런 자신감이 느껴지는 멘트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크고 작은 이벤트를 마련하여 지휘관 여러분에게 멋진 게임과 다양한 재미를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짜식들아, 형이야! 라고 이제 줄이면 되겠습니다. 내용. 오늘의 개발자 노트에서는 개발 중인 상황과 개선 사항에 대한 업데이트로 로드맵에 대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봐봐, 이게 내용이 알차니까 자신감 있잖아. 원래는 막 이제 쓸데없는 말 주절주절이 했어야 되거든. 뭐 미용실을 못 갔다더니, 뭐 마음에 뭐 준비가 어쩌다더니, 막 이제 약간 이런 막 이제 막 지휘관 여러분들의 그건 이제 내가 불안할 때, 잘못했을 때 쓸데없는 멘트를 넣는데, 이제는 자신 있잖아. 이거 내용 개발자 노트 딱 자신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약간 이런 내용이죠. 아, 이렇게 긴 말하지 말고 본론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자신 있게 이제 그 시뮬룸, 방금 말한 이제 시뮬룸 이제 개선해주는 내러티브를 강화하기 위한 side story. Side story가 맛있죠. 근데 약간 걱정되는 건 뭐냐면 <laughs> 사이드 스토리가 추가된다? 유니크 스킨이 나올 것 같다. 이제 약간 무서워. 사이드 스토리가 이제 요번에 모더니아가 추가가 되면서 유니크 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사이드 스토리가 추가된다 이꼴 유니크 스킨이지 않을까. 그거는 살짝 무서운 요소긴 해요. 하지만 이제 좋은 패치인 건 맞습니다. 무조건 이제 다른 사이드 스토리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패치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다음 가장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아 뭐야, 이 특특요야, 특특요. 아씨 왜 이래. 요거야 요거. 특수개체 요격전 상위 난이도. 이게 걱정이 되는 부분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난이도를 어디로 맞출까야. 사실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이 난이도를 사실 상위권 유저 기준으로 맞춰버리면은 이제 후발주자들은 너무 어려울 거고, 그렇다고 이제 그 지금 특유보다 약간 세진다? 요 정도로 해주면 이제 기존 유저들은 솔직히 코 후비면서 할 거거든요. 어? 사실 크게 뭐 그냥 모듈 개선 말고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는데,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난이도가 패치가 좀 조절이 될지가 약간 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살짝 좀 어려웠으면 좋겠는데 뭐 내 개인적인 바람이긴 하지만 그러면 이제 뉴비들이 좀 힘들어지겠죠. 아무튼 다음 챔피언 아레나. 요것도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것도 옛날부터 얘기가 많았던 건데, 이거 뭐 이제 밴 픽 시스템 넣어가지고 이제 약간 상위 유저들끼리 이제 실시간 배틀 할 수 있는 약간 뭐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챔피언 아레나도 기대가 됩니다. 왜냐? 니케 맨날 할 게 없어가지고 서비스 종료다, 서비스 종료다 이런 얘기 하는데 챔피언 아레나가 나오면은 그래도 좀 할 게 생기지 않을까 라는 생각. 하지만 또 한 가지 걱정.
지금 불안한 멘트 하나 있죠. 스페셜 아레나 상위 랭크의 지휘관 여러분들을 위한 콘텐츠로. 자, 이거 뉴비들 콘텐츠 절대 아닙니다. 상위 랭크의 지휘관님들을 위한 콘텐츠입니다. 그 말은 즉슨, 야, 니네 얼추 솔로 레이드 다 키웠지? 이제 모듈 어디다 써야겠어? PVP에 투자해, 병신들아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뭐야? 더 다양한 캐릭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야, 킥킥킥, 니들이 지금 키워놓은 세 파티 있잖아? 그거 못 쓰게 될 거야, 병신들아. 어? 밴을 하든 뭘 해서 지금 니들이 지금 스페셜 아레나에서 쓰고 있는 거는 내가 못 쓰게 막을 거니까 그거 말고 다른 애들을 더 키워. Overlord 올리고 모듈 돌려야 될걸? 스킬작 해야 될걸? 킥킥킥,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가지고 밴 시스템은 거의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밴 시스템은 아마 무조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하게 캐릭터를 활용할 수 있는, 뭐 나름 재밌다면 재밌고 이제 좋은 방향인데, 이제 재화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게 이제 의견이고요. 그래도 기대는 됩니다. 아주 긍정적인 방향이긴 해. 그리고 지상 컨텐츠, 이 지상 컨텐츠가 좀 궁금하긴 해. 나는 이 지상 컨텐츠가 타워 디펜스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타워 디펜스가 아니라 미니게임 이번에 타워 디펜스가 나왔으니까 사실 이 지상 컨텐츠가 뭘지 그냥 굉장히 궁금하긴 합니다. 시뮬레이션 필드 콘텐츠라는데 이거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시간이 걸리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 기대 중입니다, 이것도. 그리고 이제 아카이브, 이것도 이제 미니게임 뭐 니탕 특공대 이번에 추가가 됐지만, 그리고 이제 꼬치구이, 뭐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모든 이벤트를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기능을 빨리 확장한다고 하니까, 이제 만우절 이벤트도 많이 좋아했고 First Affection도 많이 좋아했으니까 다들 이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얘기했던 이 칭호야, 칭호. 어? 보상을 진짜 아니 씨, 주어를 달라는 게 아니라 명예 좀 챙겨달라. 상위 유저들이 지금 뭐 과금하는 의욕도 없어지고, 그리고 뭐 이제 뭐 하려는 막 의지도 잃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이유가 뭐냐면은 테두리 그냥 3포 안에 얼추 들고 테두리 먹으면 그만이야, 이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칭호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명예를 뭐 내가 챙겨, 얘나 뭐 1등이나 뭐 몇백 등이나 똑같은데 내가 뭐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약간 뭐 이런 이제 약간 무기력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아지기 때문에 칭호 콘텐츠 이거 추가하는 거 굉장히 좋은 걸로 봅니다. 다만 이제 걱정되는 거는 경쟁에 박차를 가할 겁니다. 지금도 솔로 레이드라든지 유니온 레이드가 경쟁이 굉장히 좀 빡센 편이긴 한데 그것보다 <laughs> 이제 훨씬 박차를 가하지 않을까. 어? 칭호 때문에.
칭호에 사람 목숨 걸거든요. 아무튼 그것도 약간 불안하지만 그래도 기대되는 그런 컨텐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칭호 좋아요. 멋있는 칭호 달면 좋지. 그리고 이제 상담 관련, 이것도 이제 상담이 약간 애매한 경향이 많았는데 이제 내가 뭘 골라야 하는지 이제 기억을 못해도 도감 봐서 확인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언제든지 편하게 또 도감으로 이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다 좋고, 이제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모듈 획득, 그리고 장비, 기업 장비 획득 참 어렵죠. 모듈 먹는 것도 어렵고 기업 장비 먹는 것도 어려운데 이제 그걸로 어느 정도의 이제 압박감을 크게 해소할 거다. 근데 약간 이런 거 나오면은 사람들이 약간 오해하는 게 있는데 모듈이 무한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어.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올려주진 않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그거기 때문에 막 이제 모듈이 막 무한이라 막 이제 막 수십 개씩 나오고 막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더 개선이 되겠지. 한 개 먹는 게 뭐 두 개가 된다거나 약간 뭐 이런 식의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래도 해소는 되지만 그래도 부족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제 이제 뇌피셜이긴 하지만 이거 나오고 한 두 달, 세 달 뒤에 상위 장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요거 나오고 나서 한 세 달? 세 달 정도 지나면은 상위 장비라든지 이제 기타 등등 좀 더 이제 그 모듈이나 이제 다른 거를 좀 소모할 수 있는 더 상위 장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좀 걱정되긴 해요. 그리고 장비 재조합기 이런 것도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런 게 나오면서 이제 더 성장에 박차를 가할 거거든. 성장에 박차를 가할 거기 때문에 이제 오버로드도 사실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질 거고, 그러면은 그 격차를 벌리기 위한 다시 또 상위가 무언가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무언가가 나오지 않을까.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거야. 몇 달 지나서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뭐 상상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재화를 이제 battle dataset 남는 거를 좀 이제 다른 걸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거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또 드디어 반영이 돼서 다 마음에 드는 내용이야. 결국에는 개발자 노트가 이번에는 진짜 좀 알차고 마음에 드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와 함께 방주 코인 러쉬 필드화한 바니걸 테마 이벤트가 5월에 진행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롭고 재미있는 테마를 통해 즐거운 이벤트를 제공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봐요! 말이 짧죠? 이거 지금 자신 있는 거거든, 개발자 노트. 와, 나 알차게 준비했다. 자식들아, 불만 없지? 야, 이거 불만 가지면 니들은 사람 새끼도 아니다. 약간 이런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원래 이제 그 개발자 노트가 문제가 많으면은 혹시 이제 할 말이 없거나 이러면은 막 뒤에 막 지휘관 여러분들께 실망을 끼쳐드리지 않아서 어쩌고 저쩌고 우리는 뭐 지금 같은 노력을 하고 있고 뭐 어떤 뭐 과정을 통했으면 내가 뭐 미용실 갈 시간도 없었고 피자도 먹지도 않고 있고 지금 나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막 이런 어필이 들어가는데 없죠? 깔끔해요. 고맙습니다.
개발팀 및 운영팀 일동. 딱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됐습니다. 야, 기대해줘 새끼들아. 이 말은 자신 있는 거거든. 실제로 자신 있을만 했어요. 개발자 노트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느낌을 말하자면은 물론 불안한 요소도 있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근데 지금까지 이게 니케 오픈 초기에서부터 있었던 그 사람들의 불안과 이제 그 긁어줬으면 하는 부분 확실히 긁어준 것 같다. 어? 니케는 항상 업데이트가 느리지만 좋은 방향을 항상 지향하는 그런 게임이다. 그래가지고 좀 느리다 뿐이지 항상 좋은 패치 해주는 것 같아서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좋은 개발자 노트였던 것 같아요. 내용이 알차네. 맛있습니다. 어? 피자 드세요. 이상 개발자 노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뿅!